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러입니다. 인류를 다행성종으로 만들겠다. 화성 이주 프로젝트 일론 머스크의 야심찬 계획이 좀 더 구체적으로 한 사십 분가량 발표를 했는데요. 안될과학에서 항성님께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해주셨고, 저는 발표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좀 짚어보면서 구체적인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 상당히 많은 것들이 다뤄졌거든요. 그리고 이 내용 자체가 들어보면 굉장히 흥미로워요. 그냥 재밌어요. 진짜 될지 안 될지를 떠나서 그거를 지금 논의를 할 단계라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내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쏘아 올리고 그러면 실제로 화성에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도착한다, 이런 얘기도 했죠. 이러한 내용들이 어떻게 나오는 건지, 스페이스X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 건지, 구체적으로 화성에서 사람이 살아야 될 거잖아요. 근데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화성으로 가는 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일론 머스크가 나와서 얘기를 했던 부분이 바로 스페이스X의 궁극적인 목표가 인류 문명과 생명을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으로 옮기겠다, 처음으로 옮기겠다라는 거죠. 이게 지구 역사 사십오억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미션이 참 뚜렷하죠. 진정한 발전의 척도 기준을 화성에 자립 가능한 문명을 구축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얘기는 늘 얘기를 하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맨날 얘기를 하는 게 그냥 단일 행성에 있는 문명보다는 다행성 문명에 있어야지만이 인류가 좀 더 장기적으로 문명이 발전이 될 거다라고 보는 부분이 일단 있고, 실제로 워딩이 이래요. 생존 가능성을 훨씬 높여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예상치 못한 재앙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지구에도 지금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갑자기 뭔가 전복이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문제를 대비해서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류를 보호할 수 있는 비전으로서 화성뿐만이 아니라 달이라든가 뭐 소행성대라든가 목성에도 큰 위성들이 있죠. 그러한 다른 행성계, 항성계까지 나아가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로켓을 만드는 회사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거대한 비전을 제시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것도 이제 헛맹랑한 소리다 이렇게 비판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적어도 이 발표에서 일론 머스크가 그러한 비전을 명확하게 제시를 했다. 그리고 인류의 생존에 관련해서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위험 분산을 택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이 화성과 지구 간 이 수송을 시각화한 것이 되겠는데요. 이 세로축이 이제 지구죠. 이 지구로부터 시작되고 마스로 넘어가는데, 가로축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렇게 쭉 가서 이천삼십사 년까지 파란색 선은 지구에서 화성으로 이동을 하는 것으로 보는데, 이게 수송하고 있는 횟수가 점점점 더 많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훨씬 더 많이 이동할 거라고 보는 것으로 보이고, 처음에 지구에서 화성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화성에서 지구로 넘어오는 빈도수도 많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도 말기에는 이때 쏘아지면 이천이십칠 년도에 도착할 거죠. 시간이 꽤 걸린다는 말입니다. 이동하는 곳에서도. 근데 일단 화성으로 갈 수 있다 라는 거를 증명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일단 이동할 때에 그리고 착륙할 때에 필요한 핵심 기술들을 제대로 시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뭐 이제 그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태워서 보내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죠. 그 이후에 이제 lander, 여기서 나오는 landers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착륙하는 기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다섯 개, 스무 개, 백 개, 오백 개까지 확대된다. 지금 규모가 엄청나게 큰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각각의 이 기기마다 payload, 그러니까 적재할 수 있는 어떤 짐, 화물이라고 하는 것이 십 톤에서 칠십오 톤, 백오십 톤, 삼백 톤으로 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에서 삼십일 년도가 되면은 실제로 이 자원을 채굴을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 말이 현지에 있는 자원을 그대로 쓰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habitat, 그러니까 실제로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 거주지를 마련을 하겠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이천삼십 년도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파워도 generation을 해야 될 거고, 그러니까 한두 개 할 게 아니죠. 정말 엄청나게 많습니다. 뭔가를 다 이동을 시켜서 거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광물 말고는 있는 게 없거든요. 거기 있는 것들을 다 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를 해야 되는 게 우선이겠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global mobility, global communication. 이 글로벌이라고 표현된 부분은 말 그대로 이 globe, 화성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모빌리티와 커뮤니케이션을 구축하겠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화성으로 가는 게 가능했던 것이 바로 이 스타베이스와 스타쉽을 계속 발전시켜 왔기 때문이죠. 스타베이스만 하더라도 원래 텍사스에서 오, 육 년 만에 로켓 공장이 만들어졌고 지금 발사대도 저렇게 만들어지고, 이게 일반 도로에 인접해 있어가지고 누구나 이 로켓과 공장을 가까이서 볼 수 있거든요. 보통은 우주개발시설이 이게 격리가 되어 있고 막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에 이 스타베이스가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 저렇게 거대하게 발전했죠. 굉장히 빠르게 발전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설계, 이 로켓을 설계를 하고 또 만드는 거, 그다음에 시험을 해보고 발사를 시키는 것들이 모든 것이 저 스타베이스 한 곳에서 집중해서 한다. 일론 머스크가 이런 것도 잘하지 않습니까? 뭐 수직 계열화하고 한 곳에 뭉쳐가지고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거, 테스트도 빨리빨리 하고 이렇게 가속화시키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의 스페이스X가 가능했던 게 팔콘 같은 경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그러니까 로켓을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를 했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로켓을 쏘는데 비용을 엄청나게 줄인 겁니다. 근데 이게 슈퍼 헤비, 그러니까 화성으로 가게 될 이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이 로켓 추진체, 요걸 또 reuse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chopstick을 하죠. 이 chopstick로 저걸 딱 잡는 요거를 매번 테스트를 하고 있죠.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는 게 rapidly reusable, reliable, 요 세 개를 강조를 하는데요. 신속하게, 그리고 reusable, 재사용 가능하게, 그다음에 reliable, 믿을 수 있게, 신뢰성 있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원래 이 스타쉽이라고 하는 게 앞부분 스타쉽이라는 부분과 뒤에 추진체라고 하는 슈퍼 헤비 부분이 있는데, 쏘아 올려주는 저 슈퍼 헤비 부분이 쭉 밀어 올렸다가 다시 돌아와서 지금 보시다시피 저렇게 chopstick으로 잡는 부분, 저렇게 해야 재사용이 가능하죠. 굉장히 빠르게 신속하게 한다라는 부분들. 처음에 저거 딱 잡혔을 때 저도 중계를 드렸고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렸는데 저 발사대 타워에 있는 거대한 팔, 그러니까 chopstick이라고 하는 저걸로 딱 잡아가지고 하는 거를 우리가 보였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부스터 회수를 할 때 그냥 바다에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 다른 어떤 어떻게 회사도 이런 걸 시도하지 않았죠. 근데 저렇게 딱 갖고 와가지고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굉장히 빠르게 저 상태에서 또 바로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또 재밌는 게 스타쉽 본체도 재사용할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슈퍼 헤비 말고 저 스타쉽 있잖아요. 쟤도 아직 완벽하게 시연은 안 됐어요. 근데 올해 하반기나 몇 달 안에 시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저것도 이제 chopstick으로 딱 잡는 구조인데 앞에 저 쏘아 올려지는 저것도 하루에 여러 번 재비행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요거를 테스트하는 게 굉장히 큰 기술적 난제죠, 사실. 실제 발표 중에도 얘기를 했던 것이 이 앞에 있는 이 스타쉽, 이 ship 부분을 다시 reusable, 재사용을 하기 위해서 가장 어려운 거는 대기권에 재진입할 때 발생하는 극심한 열을 견디냐 마냐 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재사용이 가능한 이 궤도 열 보호막, orbital heat shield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기술을 제대로 확보를 했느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게 중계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도 실제로 음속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빡 가고 있거든요. 마하 이십오 이상으로 굉장히 빠르게 시속 거의 삼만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 건데 얘 스타쉽이 다시 대기권으로 진입한다. 바깥에 있다가 대기 이 공기들을 막 때리면서 막 가는 거예요. 그럼 공기 분자를 막 마찰하면서 막 그 플라즈마 막 뜨고 그거를 이제 보여드렸죠. 스타쉽 앞부분에 공기가 급격하게 압축이 됩니다. 그러면서 열이 엄청나게 발생을 하는데 이 온도가 수천 도까지 치솟게 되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잘 버틸 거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특히 화성에서는 대기의 주성분이 이산화탄소이기 때문에 이 이산화탄소가 플라즈마화 됐으면은 이 산소 원자가 이제 분리되어서 나올 거고, 이 산소는 이 열 보호막을 이 산화시키려고 하겠죠. 또 산소가 그대로 있으니까. 그럼 태우거나 부식시키려고 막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사실 지구보다도 훨씬 더 가혹한 환경인 거죠. 지구에서 테스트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화성 환경을 대기를 모사를 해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이러한 실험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저 테스팅을 진짜 완벽하게 해놔야겠죠. 엄청나게 큰 기체이고 우주에서 어떤 변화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다양한 시나리오를 결합을 해서 테스트를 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propellant transfer라고 돼 있는데 이건 궤도상 추진체를 이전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급유를 할 거고 화성이나 혹은 그 너머의 심우주로 가려면은 그냥 한 대 갖고는 안 될 거니까 연료가 부족하겠죠. 그러면은 공중에서 이제 비행기가 급유를 받듯이 추진체도 이 연료와 산화제를 옮겨서 실어가지고 한다라는 거죠. 두 대의 스타쉽이 만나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한 대는 탱크 역할을 하는 거죠. 뭐 다 갖고 있으면서 저렇게 쭉쭉쭉 넣어주는 거고, 이걸 받아갖고 실어 옮기는 추진체 대부분은 산소입니다.
이것도 이제 시도된 적이 없죠. 일단 저렇게 큰 스타쉽끼리 뭔가를 하겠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과감한 시도이고 저런 것들이 돼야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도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에 기술 시연을 목표로 하고 있답니다. 이게 갑자기 된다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 준비를 해왔겠죠. 대중들한테 공개를 한 게 지금인 거고. 특히 이게 왜 어려울까를 생각해 보면은 일단 로켓이 지구 중력을 벗어나왔고 궤도에 도달하는데 이미 연료를 많이 소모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무중력 상태예요. 쟤들이 무중력 상태에서 이렇게 슥 하면서 잘 배치가 돼야 되는데 우주에서는 어쨌든 액체가 공중에 둥둥 뜨거나 뭐 용기 벽면에 불규칙하게 달라붙는 거나 이렇게 현상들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메탈록스 같은 뭐 액체 메탄이라던가 뭐 산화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옮겨 닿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두 개 도킹하는 기술뿐만이 아니라 걔네들을 제대로 급유할 수 있는 기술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랩터 쓰리 새롭게 나온 이 엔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들었는데 굉장히 흥미로웠는데 최신 버전이 랩터 쓰리입니다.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방열판이 필요 없도록 설계가 됐답니다. 엔진에서 불꽃이 막 이렇게 노출됐는데 그걸 그대로 견딜 수 있다라는 거죠. 방열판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질량을 줄인 거기 때문에 신뢰성만 잘 높여서 이렇게 만들면은 혹여나 연료가 누출이 된다 하더라도 덜 위험할 거고, 점차 더 설계를 단순화하려고 내부 구조를 통합하는 형태의 구조를 설계를 하고 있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줄여나가면서 훨씬 더 또 payload를 놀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일단 스타쉽은 연료로 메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에 뭐 등유 같은 거 쓰던 것보다 깨끗하게 나와요. 기본적으로 좀 그을림이 덜 발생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메탄이라고 하는 게 화성에서 씨오투가 많죠. 그리고 물 얼음들이 많으니까 현지에서 생산 가능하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만든 연료입니다. 그래서 모든 연료와 산화제를 화성에서 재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점을 검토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좀 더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랩터 엔진뿐만 아니라 새로운 스타쉽, 스타쉽 쓰리도 나왔는데요. 버전 쓰리입니다. 지금 개발 중인 스타쉽의 다음 버전이 버전 쓰리인데 요게 아마 화성 임무의 주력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게 어느 정도 궤도 위에 올라오면은 hot staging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앞에 스타쉽 부분과 부스터, 슈퍼 헤비 부분이 분리가 되는데 이 hot staging 하면은 살짝 그 gimbaling 하면서 엔진이 벌려지면서 쏙 빠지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기본적으로 부스터 엔진이 점화가 딱 되면서 이 ship 엔진이 점화하는 이 hot staging 동시에 이제 점화를 시키는 거니까 일단 불이 좀 이렇게 잘 빠져나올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interstage에서 구조가 조금 더 개선이 됐다라고 합니다. 현재 스타쉽의 엔진 수가 여섯 개죠. 아시다시피. 근데 미래 버전은 랩터 쓰리 엔진이 아홉 개가 장착이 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전 쓰리 같은 경우에 화성으로 갈 가장 기본적인 생존에 필요한 모든 핵심 요소, 아까 뭐 reusable, 뭐 reliability, 궤도상 급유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구축이 된 버전이라고 목표를 잡고 있고, 올해 말에 첫 발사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타쉽이 조금 더, 더 커질 거라고 해요. 지금도 큰데 한 이십 미터 더 커진다라는 거니까 십 자체도 여기 보시면 오십 미터에서 육십 미터, 육십일 미터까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부스터도 칠십일 미터에서 지금 팔십 미터까지 올라가는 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아홉 개 장착되는 랩터 엔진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화성으로 가는 트랜스퍼 윈도우, 이 윈도우를 활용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자, 지구에서 자, 얘 쏘았잖아요. 쏘고 이제 이렇게 갈 겁니다. 가고 있는데 지구와 화성이 이게 돌고 있을 때에 인접해 있는 형태일 때 그때 해서 최대한 뭔가 연료도 아끼고 잘 도착하도록 하겠다라는 개념이 바로 트랜스퍼 윈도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구하고 화성이 태양 주위를 서로 다른 속도로 서로 다른 거리로 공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연료 효율적인 방법으로 봤을 때에 여기서 얘기한 거는 뭐 Hohmann transfer orbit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지구 궤도에서 출발한 우주선이 타원 궤도를 그리면서 날아가서 화성 궤도에 정확하게 만나는 그 경로, 요걸 따라가야지 좋다. 그리고 이 트랜스퍼 윈도우라고 하는 것이 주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딱 이십육 개월마다 한 번씩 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 말에 한번 쏠 거고, 그 다음에 이 년 이 개월 지나서 또 쏘고, 이렇게 주기 있게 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게 아니면은 훨씬 더 많은 연료를 소모하면서 더 어려운 경로로 가게 될 거라는 거죠. 이게 최적의 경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고요. 그런 얘기를 해요. 오십 대 오십 확률로 이천이십육 년 목표를 설정한 게 매우 공격적이다. 물론 이제 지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근데 이번에 딱 이천이십육 년에 트랜스퍼 윈도우가 올 거기 때문에 그때 맞춰갖고 쏠 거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도에도 쏘면은 여기 또 가겠죠. 또 이십육 개월 있다가 또 여기 쏠 거고, 이렇게 주기성으로 해서 시도를 할 거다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참 많은 게 나왔지만 이 화성에서 자립 가능한 문명을 만들려면은 보급선이 끊겨도 뭔가 거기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화성 표면에 한 백만 톤 또는 백만 톤 이상의 물자가 필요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얘기를 하기로는 이제 비타민씨 하나라도 부족하면 안 되는 완벽한 자립을 하기 위해서 발사 기회일 때가 될 때마다 천 대에서 이천 대의 스타쉽을 계속 보내야 된다. 그래서 스타쉽 생산 규모를 현재는 한 이, 삼 주에 한 대에서 연간 천 대, 그러니까 하루에 세 대 정도 만든다는 거죠. 그렇게 계속 이제 끌어올릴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텍사스와 플로리다의 이 기가베이를 건설 중이라고 하죠. 이게 전통적인 우주 사업에서는 조금 이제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기가 테슬라 해보니까 그리고 되겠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계속 하루에 열 번이 launch가 필요할 거고, 이게 지구와의 통신도 상당히 멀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리고 이게 쉽지 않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스타쉽이 옵티머스 로봇과 함께 가가지고 인간을 위한 기반을 마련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설치를 한다라고 하면은, 궁극적으로 나중에 이제 사람들을 이제 terraforming을 해야 되니까 이 화성에서의 통신은 지구의 스타링크처럼 화성용 스타링크를 또 만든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광속 지연이 최소 삼 점 오 분에서 최대 이십이 분이라고 하거든요. 아무리 빨리 보내도 광속에 대한 지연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광속으로 가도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화성에서 새로운 문명을 건설할 때 문명의 형태를, 어, 새롭게, 그러니까 새로운 정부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스케일이 남다르죠, 확실히. 그래서 자립한 문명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번 발표가 사실 화성 간다라는 것들이 많은 비판을 받은 와중에 진짜 진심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 어떤 구체적인 안들을 많이 보여줬고, 거기에 필요한 기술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떠한 시도들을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말해주면서 저도 같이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은 발표였지 않았나 싶은데요.
Sun. Anyways,
최근에 뭐 도지로부터 이제 돌아오고 다음 주인가 또 이제 돌아온다라고 하죠. 그렇게 하면서 점차 이렇게 또 boosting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이 SpaceX, 테슬라와는 별개죠. 스페이스X가 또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지, 이에 따라서 또 이 우주 산업과 관련돼서 어떠한 또 경쟁이 붙을지 이런 것들, 지금 중국도 막 그 SpaceX 따라서 막 이렇게 막 하려고 계속 많이 시연을 하고 있더라 하더라고요. 단순히 국가 간의 경쟁을 넘어서서 뭔가 인류의 어떤 목표를 지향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scam인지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될공학 해외 채널 언리얼텍에서 영어로 된 버전들 이렇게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영어 편하신 분들께 많이 소개해 주시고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이렇게 짧은 소식들 요약해서 전달을 해드린다라거나 아니면 재밌는 영상들 이렇게 짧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Error였습니다.